자, 오늘 해볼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포고요. 음, 지금 타고 있는 차는 벤츠 AMG C63 쿠페입니다. 이쁘죠? 굉장히 이쁘죠? 지금 요즘 어, 최애로 타고 있는 차인데 와, 너무 이뻐요, 차가. 지금 엠포 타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요거 타고 있는데, 음, 일단 기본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브이식스 트윈 터보의 삼천 씨씨 가솔린 버전인 걸로 알고 있고, 어, 이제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인 스펙으로 일단 물론 그 게임에서 이제 튜닝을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어, 기본 스펙이랑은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음, 구동 방식은 제가 알기로는 풀타임 사륜 구동으로 알고 있어요. 변속기는 칠 단으로 되어 있고, 그다음에 최대 출력이 삼백육십칠 마력, 최대 토크가 오십삼 점 일로 나와 있네요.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제로백이 몇 초? 한 오 초 정도 되나? 음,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상당히 고스펙이죠. AMG, 믿고 쓰는 AMG. 자, 가봅시다. 일단은 미션을 해볼까? 자, 에든버러 도시 질주 가보죠. 아, 음악, 음악 좀 해봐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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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게 아케이드가 한 육 정도? 시뮬이 한 사 정도? 있어갖고, 뭐, 아시겠지만, 풀악셀로 무조건 다니시면 안 돼요. 브레이크도 상당히 잘 써야 되는 게임이고, 코너도 그렇고, 잘 조절해야 됩니다. 가이드라인은 좀 펴놓는 게 일단 좋아요. 워낙 이제 맵이 다양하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을 조금 더 펴놓는 게 좋고. 아, 음악이 왜 자꾸 나오지? 어, 스팅어다, 스팅어. 자, 엑셀과 브레이크를 굉장히 섬세하게 잘 컨트롤 해줘야 돼요. 무조건 풀악셀은 좋지 않고 살짝 브레이크도 조금 길게 가져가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최대한 부드럽게. 아우디인가? 아우디지. 옛날, 옛날 거지, 아우디. 이게 옛날 구형, 구구형 에이식스. 저 앞에 있는 게 이제 구형 에이식스. 아닌가? 알에스, 알에스, 알에스구나. 그러네. 차를 무시하네. 어, 삼 등 안에도 못 들어가겠네. 어, 참고로 포르자 호라이즌은 부스터는 없어요. 부스터는 거의 한, 그러니까 아케이드성이 짙은, 굉장히 짙은 게임에 부스터가 있고요. 어우씨, 이거 삼 등 안에 못 들어가겠네. 나무 제꼈고. 아씨, 사 등은, 아, 오 등이네.